네, 안녕하십니까. 주화천국의 인생 이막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폐는 어, 요런 이제 지폐첩을 어느 분께 선물을 받았어요. 어, 대한민국 화폐첩 해갖고 코리안 머니라고 돼 있는데, 요게 원래 이제 저희 한국 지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이런 어, 작은 어, 지폐첩인데, 제가 이제 지폐를 많이 수집을 안 하다 보니까 어, 여기다가 넣을 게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 이제 윗동네, 윗동네에 이제 견본 지폐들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이제 윗동네, 어, 견본권이고요. 어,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천 원. 그리고 어, 또 다른 오천 원, 어, 견본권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고요. 이제 뒷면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천 원, 이천 원 견본권, 그리고 천 원 견본권, 그리고 오백 원 견본, 견본권, 이런 식으로 도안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백 원 견본권도 있고, 그리고 백 원, 백 원 견본권, 그리고 오십 원, 오십 원짜리 이제 견본권, 그리고 십 원짜리 견본권, 그리고 오 원짜리 견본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제 윗동네에서 어, 예전에 사용하던, 이제 지금은 이제 이 국권이 돼서 아마 통용은 안 되는 그런 지폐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윗동네에서 사, 어, 발행한, 어, 견본권들 이렇게 지금 담아놓은 주화 첩이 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 지금 뭐, 어, 전부 다 견본권으로 돼서 번호가 영영영영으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제 외화벌이용으로 만들어서 해외에 이제 판매를 해서 이렇게 또 수집가들이 수집을 할 수 있는 그런 견본권, 어, 지폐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느 분은 이거 제가 어, 윗동네 지폐를 올려놨더니 저보러 뭐 간첩이냐 뭐냐, 이게 수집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뭐 간첩이냐 윗동네에서 왔냐 뭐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아, 이거 수집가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온 그런 지폐들이기 때문에 어, 이게 뭐 다른 쪽으로 위법이 되거나 이런 걸 거래한다고 해서 어, 처벌을 받는 그런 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오해 안 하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윗동네에서 어, 제작하고 만들어진 어, 각종 어, 견본권에 대해서 한번 어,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인생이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또 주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